오늘 우리는 두 주에 나눠서 봐도 충분한 본문 두 개를 오늘 한꺼번에 묶어서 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1절부터 9절까지 흔히 말하는 사울의 회심이라는 제목을 붙여서 이렇게 보는 본문 하나와 10절부터 22절까지 아나니아의 순종이라는 이렇게 제목이 붙을 법한 그런 본문을 이렇게 나눠서 봅니다. 이렇게 따로 나눠서 봐도 충분히 내용이 이렇게 많고 이렇게 따로 볼 만한 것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제가 오늘 우리 본문을 이렇게 이 두 개로 나눠서 볼 만한 것을 길게 붙여서 보는 이유는 이렇게 한꺼번에 봐야만 보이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한꺼번에 봐서 보이는 것을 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따로따로 보면 일반적으로 이 사울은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니까 왜 하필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가셨나 하는 의문이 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나름대로 이렇게 찾는데 결국 그 이유라는 것은 사울이 준비된 사람이었다입니다. 다만 진영이 다른 편이었을 뿐이지 그런 아주 훌륭한 사람을 우리 편으로 끌고 오면 얼마나 큰 일꾼이 되겠는가를 보여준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다 라는 결론밖에 내릴 게 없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열심히, 정말 열심히 특신인 자이죠. 그리고 가말리엘 그 문화에서 교육을 받았으니까 엄청난 교육을 받은 사람이고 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을 전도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우리는 하는데 이건 신약 성경을 통해서 바울이 된 사울을 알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겼고, 그러니까 신약 성경의 절반가량 되는 성경을 쓴 사람이고, 이제 그런 훌륭한 사람이니까 그런 훌륭한 사람을 미리 이렇게 준비해뒀다가 찾아가서 만나셨다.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결론을 못 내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으면 잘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그런 정도밖에 이제 교훈 정도밖에 아닌 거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11절부터 있는 아나니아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는 중에 아나니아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나니아가 이렇게 집가에 있는 사울한테 가라 그랬더니 그 사울은 내가 들어놨는데 우리를 그렇게 핍박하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도 예수님이 내가 얘를 쓸 거다 가라 그러니까 순종하고 갔죠. 이 순종에 주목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느냐 이거죠. 평소에 기도 열심히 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 알았다. 그래서 순종도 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도 열심히 하고 기도할 때 내 말만 막 하지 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 잘 듣는 그런 성령의 음성에 민감한 기도하자. 그렇게밖에 나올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아나니아 사건의 기록을 보면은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아나니아의 순종을 강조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나니아의 순종을 부각해서 드러내고 싶었다면 아나니아가 내가 이 사울에 대해서 들어서 아는데 이 사람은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인데 나한테 가라고 하십니까? 그런 말을 안 했어야죠. 그렇죠? 바로 예수님이 아나니아한테 가라, 사울한테 가라 그랬으면 네 그러고 갔어야죠. 그래야 아나니아의 순종이 돋보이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일단 아나니아가 이 사울이 이런 사람인데 나한테 그 위험한 사람한테 가라고 하시는 겁니까? 그 말을 하고 나서 예수님이 내가 이 사람 쓸 거다 그러고 나서 간 거죠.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가 순종한 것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이 다음에 예수님이 두 번째 아나니아에게 하신 말씀이 아나니아가 그 위험한 사람이라는 인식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바꿔서 가게 만든 뭔가가 있다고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뭔가가 앞부분에 있는 왜 하필 그런 사람을 찾아가셨는가? 왜 하필 그런 사람을 쓰시려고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울을 찾아간 이유가 바로 이 아나니아가 마음을 바꿔먹은 부분에서 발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찾아가신 것은 사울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모든 게 더 완벽한 상태인데 진영만 바꾸면 돼서 찾아가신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사울이 이방인을 향한 이방 복음화, 이방 전도에 최적화된 사람이었어서 간 게 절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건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사울이 지금 가는 길은 다메섹이라는 데서 알 수 있습니다. 다메섹은 지금의 시리아에 있는 다마스쿠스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 곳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에서 약간 동쪽으로 있는데 약 240, 250km 정도 떨어진 직선거리가 250km 정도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으로 가면 그거보다 더 오래, 더 먼 길을 가야 가는 곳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미 8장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임한 핍박을 피해 도망간 사람들 중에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파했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에게 전해져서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낸 것도 알고 있죠. 이 소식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에게만 전해졌을까요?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다는 소식이. 아마 그러니까 사울에게도 전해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어디로 도망갔는지, 어디 있는지 찾는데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 정보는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랑 다메섹이랑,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랑 거리랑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이랑 거리 차이가 거의 한 5배 정도 나거든요. 그 먼 곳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는 것 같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다메섹에서 그가 할 공문을 받아서 가는 길이잖아요. 그 정도 정보가 있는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렇게 됐다는 소식을 못 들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가 아닌 5배나 먼 길 다메섹으로 가는 거죠. 왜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고 다메섹 사람들은 중요하다, 이런 기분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우리 빌립 이야기할 때 충분히 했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거의 이방인 취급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죠. 그냥 정치적으로 영토적으로 이스라엘 안에 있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자들. 하지만 이방인 취급하는 자들, 오히려 이방인보다 더 못한 자들이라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뭘 믿든 예수를 뭐라 하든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은 다르죠. 왜냐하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려 죽은 자, 저주받은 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면 안 되는 자들입니다. 이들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하나님의 택함받은 나라 이스라엘은 위태로워집니다. 어떤 해를 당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걱정되는 사울은 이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자들이 있으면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붙잡아 오려고 다메섹으로 간 것이죠. 그러니까 사울은 비록 우리 가말리엘 그 베드로와 요한을 놓아주면서 그들을 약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했던 가말리엘을 알죠. 그 가말리엘, 온건한 사람인 가말리엘의 교육을 받은 사람이지만, 그 문하생이지만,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유대주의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기준으로 봤을 때 사울은 온건한 편입니다. 그러나 다른 이방인들을 다 놓고 기준으로 봤을 때 유대인은 어쩔 수 없는 극단적인 인종주의자라는 뜻입니다. 사울이 그 극단적인 인종주의자 가운데 특별히 더 열심을 발휘하는 자입니다. 그런 사울에게 이방인은 눈에 없습니다. 그들이 뭘 믿건 뭘 하건 무슨 짓을 하건 사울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에게는 오직 유대인만 유대인다우면 되는 것이라. 이방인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런 사람에게 지금 이방인에게 예수 이름을 전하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된 선택한 그릇이라고 지금 말하는 거라. 그래서 사울을 만나신 거예요. 아직 이게 이해가 안 되죠. 이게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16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우리는 이 말이 특별히 해석이 필요하지만 이 말을 들은 아나니아는, 그러니까 이 시대를 살았던 유대인, 그 중에서도 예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시인하는 사람들은 이 말은 되게 쉬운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이 담겨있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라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고 그 의미를 온전히 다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에 완전히 노출된 자, 완전히 익숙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시편 2편에 있는 말씀을 어느 정도 간접 인용된 말씀이라는 것을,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시편 2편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05페이지 어간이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로다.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 이 시편 2편의 1절, 2절 말씀이 사도행전 4장에서 인용이 됐었죠. 그들이 그리스도를 대적해서 어떤 일을 꾸미고 꾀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되게 하신다 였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하나님은 오히려 인류를 구원하는 방법으로 쓰셨다 였죠. 그거를 이제 사도행전 4장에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하신다 하더니 옳소이다. 헤롯과 빌라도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려고 뭔가 일을 꾸미면서 모였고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이뤄가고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해야 할 역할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했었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4장에서는 이 시편 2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우리가 할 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로서 해야 할 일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의 자녀 입장에서 할 일을 강조했다면 이 지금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하신 말씀은 이 하나님이 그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떤 악한 일을 꾀할 때, 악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걸 어떻게 받아치시는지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떤 입장이냐면 아까 그 읽었던 마지막 4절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다시 한번 사울을 생각해 보세요. 극단적인 민족주의자예요. 유대인 아니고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 자예요. 그리고 그는 예수가 결코 그리스도일 수 없다고 말하는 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자들을 핍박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자예요. 그런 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당장 바로 주여가 나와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사울이 지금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 사울을 이렇게 찾아간 이유가 이방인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대표하는 임금들에게 예수 이름을 전하려고 하신대요. 사울은 지금 난리가 났죠. 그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고 말하는 자, 저주받은 자라고 말하는 자를 그가 그리스도라고, 그가 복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걸 또 누구한테 하냐면 사람 취급도 안 했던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 역시 유대인들 똑같이 유대인들이 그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으니까 이방인들도 당연히 유대인들 사람 취급 안 하죠. 걔네가 뭘 믿든, 걔네 율법이 어떻든, 걔네가 주장하는 하나님이 뭐든 상관하지 않죠. 당시 이방인들이 볼 때 유대인들은 별종이에요. 어떻게 신이 하나밖에 없다고 말하느냐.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보냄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 입장에선 난리가 났고, 사울의 박해 때문에 큰 피해를 받아서 뿔뿔이 흩어졌던 교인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지금은 우리가 이 사울이 바울이 됐고 기독교에서 대단히 큰 역할을 한 사람인 걸 아니까 좀 그러니까 사울 편 들고 싶죠. 하지만 이 딱 요 시간 보자고요. 요때 이 사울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 입장에선 통쾌한 일이죠. 이거보다 통쾌한 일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적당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다. 일본이 그 월드컵 최종 예선을 끝내면서 8강에 가겠다고, 8강이 목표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일본의 경기력을 아니까 우습지만 일본은 어쨌거나 그들의 특별한 민족성을 발휘해서 8강에 갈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진짜로 8강에 갔어요. 조추첨 결과 일본이 속한 조가 거의 8강에서나 만날 팀들을 두 팀이나 얻었어요. 죽음의 조에 속하게 됐어요. 우리는 통쾌하죠. 마치 이런 꼴입니다. 지금 사울이 처한 상황이.
아나니아가 좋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간 거예요. 그냥 가기 싫은데 위험한데 순종해야 돼서 간 게 아니라 설득이 된 거라고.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런 겁니다. 그걸 내가 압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 분인 걸 아는데 이렇게 일하시는 걸 사울을 통해서 보여주겠다면 제가 흔쾌히 가겠습니다 하고 가서 형제 사울아 하고 한 거예요. 형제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통쾌하지만 어쨌거나 그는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예수님이 쓰시겠다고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자가 되기로 된 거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짠하겠죠. 그가 교회를 핍박했던 것만큼이나 이제 핍박을 받아야 되는 자가 된다고 하니 짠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형제 사울아 한 거라고. 이 유대인들은 일단 시편 2편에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에 대해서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들은 더 잘 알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은 말하자면 유머 센스가 있는 방법. 하나님은 이 엄중한 상황을 통쾌한 상황으로 바꿔서 주신다고요. 그러니까 사울을 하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울을 만나서 한 방 이렇게 딱 날리시면서 사울에게 핍박받았던, 사울 때문에 두려움에 떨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선물을 주신 거예요. 통쾌한 선물을 주신 거예요. 이 사람이 이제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구원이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고, 새 시대가 열렸다고 선포하고 다니면서 유대인들에게는 당연히 거절당할 것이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방인들에게 내몰리면서 이방인들에게 아무 관심도 없는 이방인들에게 이 말을 전하고 다니는 그 상황이 된 것. 그것만한 해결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우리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살펴볼 거지만 31절에, 오늘 사도행전 9장 31절에 있어요. 31절 같이 읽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핍박하던 사람 한 사람 없어졌다고 이렇게까지 될 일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사울 말고도 핍박하는 사람들은 많거든요. 앞으로도 이 핍박은 계속 있어요. 그런데도 평안하고 강건해지고 위로를 얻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사울을 통해서 한 번 더 보여주셨기 때문에 사울은 그 증거인 거예요.
그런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서고 책임자가 되고 교회를 잔멸하려고 눈에 혈안이 돼서 돌아다니는 살기 등등해서 돌아다니는 사람을 한방 날려서 우리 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사울도 그렇게 했는데 누군들 그렇게 일하시지 않으시겠는가? 마음만 먹는다면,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그런 일 수시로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웃음을 주실 것이다. 우리를 그렇게 통쾌하게 하실 것이다. 그 평안, 그 강건케 함, 그 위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주신다. 우리를 알게 모르게 괴롭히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난처하게, 마치 사울이 당한 상황처럼 그렇게 그가 아주 잘한 일이라고 생각한 일이 아주 못한 일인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하실 거라고. 그리고 그런 일들을 이미 우리 이렇게 돌아보면 그런 일들을 하셨던 경우들을 겪었을 거예요. 앞으로도 그러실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하실 일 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자리에 서서 견뎌내고 이겨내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그렇게 썩 어려운 일만은 아니구나. 맨날 견뎌야 할 만 하는 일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유머 센스 안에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유머를 공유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웃으면서 넘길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웃으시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 웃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독특한 일하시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웃음을 매일매일 우리 일상 속에서 그 웃음이 넘쳐나게 하실 거라고. 그 하나님 믿으면서, 그 하나님 신뢰하면서 이번 주 한 주도 웃으시면서 살아내시는, 이겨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의 모든 마음을, 우리의 모든 상황을 감찰하시며 우리에게 결국은 웃음을 주시는 분이심을 하나님 다시 한번 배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계시니, 그렇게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주시니, 하나님, 그 하나님 신뢰하면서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울을 바울로 바꾸신 것처럼 우리를 어렵게 하고 핍박하는 자들, 어떤 자들이라도 바꾸실 수 있다는 것 배웠으니 하나님, 우리 인생이 그렇게 어려운 삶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 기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 어려움이 결국 우리에게 웃음을 줄 것이라는 것, 우리는 결국 통쾌해질 것이라는 것 기억하고 믿고 신앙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